안녕하십니까, 종신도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강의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팔 부분, 여기 팔 하나 다 완성을 일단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일단 팔 윗부분에 여기 앞쪽을 채워주기 위해서 날개 파츠를 하나 완성해주세요. 만들어주세요. 준비물은 총 4개입니다. 한 팔 하나당 4개. 자, 날개 파츠 잡아줄게요. 잡고 잡고 피고 잡고 올리고 올리고. 자, 날개 파츠가 하나 완성이 되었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, 어떻게 하면 좋을까. <clears throat> 자, 이 부분을 그냥 가운데로 쭉 올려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, 반대편도 여기, 여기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이렇게 펴서 가운데로 모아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. 자, 그럼 일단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파츠를 부착해 줄게요. 일단 하나 완성이 되었고요. 다음에는 그 밑에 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올리고 반대편도 똑같이. 자, 그리고 바로 가운데로 모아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. 자, 어떻게 하냐, 다시 올렸죠? 올리셨죠? 그 다음에는 초점이, 자, 이렇게, 자, 이 부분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뒤집어 주셔서 또 똑같이 이렇게 올려줄게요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파츠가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가운데 레이어 벌려서 밑으로 집어넣어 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파츠 하나가 완성이 되었고요. 이 파츠는 이렇게 바늘로 접은 상태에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이 부분에 이렇게 가운데로 막아주겠습니다. 자, 위로 올리고 뒤집어서 올리고 가운데로 모으고 모으고.
똑같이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가운데로 모아주셔서 올려주세요. 똑같이. 자, 그럼 이렇게 파츠 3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이렇게 되고, 자, 이런 식으로 막히고 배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 뒤에도 하나 뭐를 넣어야겠죠? 이 뒤에 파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날개 파츠, 날개 파츠 말고 그냥 기본 파츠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올리고 올리고, 가운데로 모으고 모으고 <clears throat> 모으고 모으고, 뒤집어서는 이거를 바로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파츠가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하나 더 완성이 되었고요. 자, 이렇게 4개의 파츠가 있는데 이 모든 파츠에 벌려지는 부분을 모두 마무리해주고 오셔 다시 강의를 들어주세요. 자, 숨가스제 마무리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숨가스제 마무리가 다 완료가 되셨다면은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만들었던 이 파츠 반으로 접어서 고정을 해준 상태고요. 자, 어디다 부착을 할 거냐? 여기다 이런 식으로 파츠를 부착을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숨가스제는 여기 부분에 파츠 부분 있죠? 이 부분에 도포를 해주시고 천천히 부착을 해주세요. 더 숨가스제 발라야 하신다면 윗부분도 같이 발라주시고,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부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살살 이렇게 라인 맞춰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또 끝부분에 마무리가 잘 안 되셨다면 여기도 손가락제로 부착해 주셔서 마무리를 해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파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부착이 완료가 됐고요. 그 다음에는 하나 여기 이렇게 두 개 파츠가 양옆으로 되어 있는 거 여기를 하나 부착해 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부착을 해줄 예정입니다. 자, 한번 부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반대편 붙일 부분에 손가락을 도포해 주시고 여기 한쪽에 발라주시고요.
그리고 여기 부분은 여기 이렇게 이 붙일 부분에 또 숨가스 발라주신 다음에 또 부착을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츠가 부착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파츠를 부착을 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대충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숨가스는 검정색 부분에다 발라주세요. 다음에는 여기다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착해주세요. 잠깐만. 오케이. 자, 그럼 이런 식으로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. 조금 숨가스지가 좀 튀어나오는 부분도 있어서 좀 조심조심 하셔서 만들어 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좀 마무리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 그냥 천천히 만들어주세요. 저는 시간 문제 때문에 빨리빨리 만드는 겁니다. 자, 좋은 취미생활 되시고 환절기인데 몸 조심하시고요. 전 더 다음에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. JVC 리그 스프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안녕, 종바 안녕히 계세요.